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잠언 십일 장, 잠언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그 주제는 또 이제 우리의 언어 생활, 말에 대해서 계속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그 주제 중에 하나는 이제 물질에 대한 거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물질에 대한 부분 묵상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말에 대한 부분 이렇게 묵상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왜 이 두, 두 단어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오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관계가 없는 줄 알았습니다. 이제 말과 물질. 그런데 우리 들어오는 복을 어떤 사람은 말로 다 까먹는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함부로 하고 촐싹거리게 하고 뭐 그냥 이곳저곳 가서 말을 옮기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분명히 있어요. 물질, 그 복이 있는데 이걸 우리가 언어를 잘못 놀림으로 말을 잘못함으로 다 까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은 그냥 뭐 말을 많이 안 해도 되는 그런 자리라면 많이 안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은 축복의 언어를 우리가 해야지만이 된다. 이 이야기를 제가 드렸어요. 여러분, 이 말과 물질에 대한 관계가 굉장히 깊어요. 제가 이제 잠언을 마무리를 나중에 하면서 한 두세 번 정도 이걸 또 더 할 것 같아요. 말과 물질에 대해서. 그래서 말을 우리가 잘하면은 천냥빚 갚는 거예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 거예요. 그런데 말 잘못하면은 천냥 들어오는 게 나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십일 절로 한번 가면서 우리의 말에 대해서 좀 봅시다. 십일 절 시작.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clears throat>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말을 잘하잖아요. 축복의 언어를 하면은 나만이 아니라 나로 인해서 성읍이 복을 받는데, 그러니까 가정, 교회, 내가 사는 동네, 나와 관계된 사업처, 이게 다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몇 번 기록해 놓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들이 축복의 언어를 사용해야 된다. 제가 늘 주일에 설교하기 전에 축복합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인사를 하도록 합니다. 이제 근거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축복의 언어를 함으로 말미암아, 나로 말미암아, 아니 세상에 교회가 복을 받네, 내가 속한 동네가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이 주신 이 언어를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복을 받느냐 못 받느냐, 이게 키야, 키. 가장 중요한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 믿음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요, 그 사람 속에. 그런데 나오는 말은 영 그냥 믿음이 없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믿음이 말로 선포돼야 되는데 말은 저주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 믿음이 이게 쓸데없는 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경북 예천에 가면은 언총, 언총이라는 것은 말 무덤, 말, 이 말의 무덤이 있어요. 근데 그 가을, 그, 그 마을에, 아, 예천에 있는 그 마을이 어떤 그 유래가 흘러오느냐면요, 이 마을이 싸움이 끊길 날이 없는 거예요. 매일 싸우는 거예요. 동네가 뭐 시끄러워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꽤 큰 마을인데 뭐 아래 윗집에 싸우고 아래 동네 윗동네가 싸우고 그냥 날마다 그 싸우는 거예요. 그 이제 이거를 동네 어른들이 이걸 어떻게 해결을 좀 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걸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나가던 과객이 이렇게 보면서 그 동네의 문제가 뭐 이, 이렇다라는 걸 이제 듣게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동네가 개 모양으로 생겼어. 개. 주둥개산이라는 게 거기에 있는 거예요. 개. 그러니까 개가 엉엉엉엉 짖듯이 날마다 짖는다. 이제 전해 내려오는 전설 따라 삼철 이야기인데 제가 꾸며낸 이야기는 아니고 진짜 흘러내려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과객이 있다가 그러면은 내가 처방하는 대로 하세요. 그래, 어디다가 돌을 놓고 어디다가 뭐를 놔서 이 주둥이 왕왕거리는 걸 짖지 못하게 하고 뭐 이렇게 이제 그 뭐 비석을 좀 세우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사발을 가져와라. 그 사발에 이렇게 있어요.
사발이 있어요. 그리고는 당신들이 쓰는 나쁜 말 다 적어라. 이 안에 다 넣었어요. 그리고 이것을 땅에 묻어라. 그리고 무덤을 만들어서 언총, 나쁜 말은 무덤 속에 들어가서 다시는 나오지 마라. 그랬더니 그 마을이 편안해졌다는 전설 따라 선철 이야기예요. 이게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흘러오는 이야기란 말입니다. 탈무드의 성경 다음으로 지혜롭다, 지혜서 잠언 다음으로 탈무드라고 하는 게 이스라엘에 이렇게 흘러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어른들의 옛날 이야기가 이렇게 적혀 있는 교훈책인데, 거기에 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와라, 신하에게. 그리고 이쪽에 있는 신하에게 세상에서 제일 나쁜 걸 가져와라. 그리고 두 신하가 한 달간 다니면서 가지고 왔어요. 왕 앞에. 왕이요, 제일 좋은 겁니다. 어디 뭐냐? 뚜껑을 이렇게 열어봤더니 뭐라 그래요? 사람 혀를 가지고 원래 이게 제일 좋다는 거예요. 그래 감언이설, 입에 뭐 그냥 발린 듯이 사탕 녹듯이 사람을 이렇게 하는 게 혀란 말이에요. 그리고 어느 때는 힘없는 사람을 힘을 막 복돋아 주는 게 보니까 혀네, 말이네, 말. 그리고 나쁜 걸 가져와라. 뚜껑을 열어봤더니 혀야 또 이게. 사람에게 저주를 퍼부을 수 있고 악한 말, 독한 말을 퍼부을 수 있는 가장 나쁜 게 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가장 좋은 게 될 수 있고 가장 나쁜 게 될 수 있다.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거 아니겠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clears throat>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우리 인간들에게 정복하라, 다스리라, 생육하고 번성해라, 이 복을 주셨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형통한 가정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그렇게 축복을 했어요. 근데 제가 축복을 하면서 뭐 제가 품속에 있는 거대한 금덩이 하나씩 주면서 축복을 했어요? 아니면 뭘로 했어요? 말로 했어요. 말로. 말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하신 거야. 뭐 그냥 이만한 금은보화 또는 도장을 꽝 찍어주면서, 아니야, 말씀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복의 근원 하면은 아브라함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아브라함에게는 크게 세 가지의 복이 있습니다. 큰 민족을 이뤄라, 네 이름이 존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브라카, 복덩어리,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걸 뭘로다가 하셨나요? 하나님이? 단지 말씀으로, 말로 하신 거예요.
자, 그러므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말의 능력은 위대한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오늘도 네가 사는 그곳에서 축복을 선포해라. 그러면은 성읍이 복되다는 거예요. 가정이 복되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하는 사업자가 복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성도에게 주신 말의 능력인데 그것을 잘 사용해야 돼요. 간혹 가다가 목사님들이 이것을 설명하면서 이런 나쁜 목사들도 있어요. 이거 봐라. 목회자가 이 정도의 말의 권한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이 목회자에게 주신 것이니까 당신은 내 말 잘 안 들으면은 저주받는다. 그 저주를 그 사람에게 선포를 하고 막 그래서 성도를 움직이지 못해 딱 올가매요. 올가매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오히려 그 말이 오히려 그 사람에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해 주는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에 여러분 너무 마음 끌려서 자꾸 신경 쓰이고 또 그냥 그런데 따로 그 온 에너지를 빠지고 그러지 마세요. 축복된 말은 나에게 와요. 저주의 말은 저주한 사람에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 입에서는 저주가 아니라 복된 말이 나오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고보 목사님은 이 성도의 언어를 불에 비유를 해. 불, 불. 확 하고 타는 거 있잖아요. 조심해라. 불 하나가, 아, 성냥개비 하나가 온 산을 다 태우듯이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동안에 쌓아왔던 인격이 다 무너져요. 그동안에 관계했었던 신뢰관계가 있잖아요. 이게 말 몇 마디 잘못해보세요. 싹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에 우리가 관계해 왔었던 그 좋은 인간관계들이 내가 말 한마디 잘못함으로 삼십 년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혀를, 말을 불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무도 이것을 통제할 수도 없다. 길들일 수도 없다. 그러니 온 산을 태우듯이 너의 인격을 다 태우고 너의 복된 가정을 다 이 말이 태울 수 있으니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렇게 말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제 야고보를 그 성경을 보면은 참 재미있는 배경이 있어요. 그 교회가 <clears throat> 몇 명이 있을 때는 별로 문제가 안 되잖아요. 재밌잖아요. 뭐 음식도 나눠 먹고, 아, 뭐 누구네 집 뭐가 있는 것도 다 알고, 그러면서 오손도손 잘, 아, 교회가 잘 만들어졌어요. 근데 교회가 조금씩 성도가 불어남으로 인해서 아, 이 세상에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야고보 목사님이 있는 이 성경에 있는 그 교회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 우리 교회도 옛날과 또 중간과 지금 이게 이제 달라집니다. 자, 그런데 이 교회가 조금씩 커지면서 재미있었던 교회가 문제가 발생할. 그리고 야고보 목사님이 뭐가 문제인가 하고 그 원인을 하나하나 이렇게 진단해서 봤어요. 그랬더니 딱 잡았어, 문제를. 뭐냐면 교회가 시끄럽고 문제가 많이 나는 게 성도들이 말을 함부로 한다. 요걸 딱 잡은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은 말 조심해라. 말은 불이 된다. 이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다. 이걸 계속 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처음에 오십이 년 전에 교회가 만들어질 때는 아이고 여러분 뭐, 뭐 수제비 한 그릇만 해도 나눠 먹고 부침개 하나만 해도 서로 나눠, 얼마나 가족과 같은 분위기예요. 근데 교회가 조금씩 커져요. 커지면서 문제가 일어나고 막 그래요. 그런데 그게 뭐냐? 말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도 정말 많이 훈련했었던 게 뭐냐면은 말 조심하는 거, 긍정의 이야기를 하는 거, 믿음의 이야기를 하는 거, 이걸 수도 없이 했어요. 아마 이것도 천 번을 넘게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잘 안 되잖아요. 진짜 잘 안 돼요. 이처럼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자, 이 야고보 목사님은 그렇게 공동체의 문제를 진단하고 너희들 말 조심해야 된다 계속. 그런데 다행히 야고보 교회는 그걸 받아들여서요, 성도들 간에 이 말을 조심해요. 바꿔요. 어떻게 바꾸냐면 믿음의 말로, 축복의 말로, 긍정의 말로 이들의 언어를 바꿉니다. 언어를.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이다. 거기 보면은요, 어, 저 사람들이 누구지? 이렇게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이곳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 다르거든. 말하는 모양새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행동도 다르고. 그래서 세상에서 궁금증을 유발하는 사람들이 그들이었다. 아유, 저 사람들 누구야? 궁금한데. 이렇게 바뀌어나갑니다. 저는 우리 가좌 공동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매사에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긍정적이고 축복의 언어로 우리를 이를 악물고 바꿔내시기를, 우리의 말을 그렇게 바꿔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하셨죠? 다 하셔야 돼요, 이거는요. 안 그러면 우리 가정이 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제 십삼 절로 가면서 <clears throat> 마무리합시다. 십삼 절.
같이 읽을까요? 십삼 절 시작. 두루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것을 숨기느니라. 잘 보세요. 쉽게 얘기할게요. 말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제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서 말 옮기지 마라. 왜 그러냐면 말은 옮기잖아요. 그러면은 자꾸 덧붙이게 돼 있어요. 커져. 그런데 좋은 방향으로 커지면 얼마죠. 말을 옮겼어요. 여러분, 좋은 얘기는 옮기시는 게 좋은데 지금 나쁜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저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옮긴다고만 쳐봅시다. 아우, 김명서 목사님은 말씀도 잘 전하고 잘생기고 교회도 잘 섬기고 사람이 진실하고 아유 뭐 그냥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렇게 해서 옮기는 거예요. 그런데 옮기는데 이 말이 어떻게 덧붙이느냐 하면은 좋은 얘기는 좋은 게 다섯 가지로다가 처음에 내가 옮기는데 두 번째 사람은 네 가지로 줄어들고 단점이 한 가지. 그런데 약간 사람이 조금 좀 얼굴이 표정이 어두워. 이렇게 이제 하나가 덧붙여. 근데 이걸 또 옮겼어. 그럼 좋은 얘기는 이제 다섯 가지에서 네 가지로 줄어드는데 옮길 때 또 세 가지로 줄어들어. 좋은 거는 줄어들고 대신 뭐가 늘어나요? 나쁜 게 늘어나. 근데 김명서 목사는 하면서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좋은 얘기는 우리가 옮겨도 참 좋습니다. 그런데 이걸 알아야 돼. 가면서 좋은 얘기는 줄어들어. 잘 얘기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나쁜 얘기는, 남의 허물은 가면서 어떻게 돼요? 뭘 모른 척해요. 다 알면서요. 가면서 줄어들어요? 늘어나요? 늘어나잖아요. 여러분. 없는 얘기 덧붙이잖아요. 그래서 남의 허물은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남의 단점은 자꾸 우리가 수근수근거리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나? 덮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 말씀하시잖아요. 두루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해요. 그런데 마음이 신실한 사람은 그것을 숨기는 거예요. 험담하는 자, 뒷담화하는 사람, 앞에서 말 다르고 뒤에서 말 다른 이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조심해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하는 얘기는 꼭 나는 절대로 다른 사람한테 얘기 안 하고 권사님한테만 얘기하는 거니까 권사님만 알고 있어요. 그거에 속아서 여러분들, 그 사람은 이미 열 명한테 이야기하고 온 거야.
여러분들한테요. 온 동네방네 소문 다 냈고 여러분들한테 와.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래 권사님이 그 얘기를 잘 받았어. 비밀을 지키고 혼자 다 그냥 가지고 이렇게 있었어. 그냥 기도하고 있었어. 얼마나 신실한 권사님인지. 그런데 소문이 다 났네. 어? 나는 얘기 안 했는데 자기는 얘기 안 했어. 그런데 소문이 다 났어. 그러면 그걸 말해준 사람이 나한테 와서 어떻게 하냐면, 내가 권사님한테 얘기하면서 권사님만 알고 있으라고 했더니 왜 권사님 온 동네방네 소문 다 냈냐고 지가 내놓고 그렇게 핑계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 하려고 할 때는 그게 다른 사람의 이야기고 나쁜 이야기면은 하지 마세요. 저는 안 듣고 싶어요. 한 번만 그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은 권사님들이나 집사님한테 두 번 이야기 안 합니다. 어, 저분은 그런 이야기하면 안 되는구나. 근데 어떻게 잘 받아주니까 아이고 그랬어요. 아이고 그랬네. 아이고 재미있네. 막 그러니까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남의 비밀을 누설하게 돼. 어차피 들으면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은 듣지 마세요. 들어도 꿀떡 삼키고 잊어버리세요. 싹 잊어버리세요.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은 어떻게 해요? 숨겨준다, 덮어준다 라고 하는 겁니다. 왜요? 나도 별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두 가지 초점 꼭 기억하세요. 나는 축복의 말을 한다. 온 동네가 나의 말 때문에 먹고 살고요. 온 기업이 여러분의 말 때문에, 축복의 말 때문에 먹고 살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나는 다른 사람의 비밀, 단점, 험담 절대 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이 보였으면 나는 덮어준다. 이렇게 나의 인격으로 덮어줘. 잊어버려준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언어로 여러분들의 삶이 찬란하게 빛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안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출 수 없사오니 하나님 다시 한번 적극적인 노력으로 축복의 언어가 나의 언어가 되고 감사의 언어가 나의 언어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것을 숨기느니라. 하나님, 내가 신실한 자 되어서 다른 사람의 비밀, 험담, 그리고 부정적인 것을 덮어주고 감싸주고 숨겨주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금을 하나님 전전에 올리는 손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물질로 인하여 수많은 심령이 힘을 얻고 다시 살고 있사오니, 복된 물질이오니 하나님 드린 손길 속에 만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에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는데요. 감사가 여러분의 언어가 되고 축복이 여러분의 언어가 돼서 기적이 일어나고 형통의 역사가 내 가정에, 내가 관계한 곳에 일어나야지만이 돼요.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정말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교회, 우리 기업은 복된 이야기가 우리 가정을 끌고 나가는 교회, 기업, 가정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 바라고, 여러분 개인 기도하다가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부르짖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진다. 하나님, 내, 나의 축복의 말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다시 진흥하고, 나의 축복의 말로 인해서 교회가 부흥하고, 나의 복된 말로 인해서 기업이 부흥하고 자녀가 부흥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사오니, 이러한 말의 힘이 있사오니 주여, 이왕이면은 복된 말 선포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나의 저주로 말미암아 성읍이 저주받는다. 성읍이 무너진다. 하나님, 이처럼 우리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왕이면은 하나님 우리 가정이, 우리 기업이, 우리 자녀가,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 진흥할 수 있도록, 형통할 수 있도록, 부흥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원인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말에 있다고 했사오니 주님, 이러한 복된 말로 우리가 나아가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주신 말씀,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것을 숨기느니라. 하나님, 우리는 다른 사람의 단점, 다른 사람의 험담하지 않고 그것을 끌어안고 숨기며 덮어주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내가 복받고 결국에는 우리 가정이 복받는 이 지름길이 바로 여기 있사오니 주님, 이것이 이 말씀이 오늘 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가정을 향해 축복을 선포하고 자녀를 향해 축복을 선포하고 우리 기업을 향해 아침에 나가서 축복을 선포하고 우리 기업은 잘 될 것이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선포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갖가지 문제를 가지고 주의 성전에 올라왔습니다. 하나님, 짐은 내려놓고 원망은 내려놓고 불평은 내려놓고 기도 제목은 내려놓고 응답을 받아 나가는 이 새벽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